스티커스가 경남 사천에 위치한 유기견 보호센터에 방문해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번 봉사는 자사 물류를 담당하는 fulfillment사 파스토와 협력으로 이루어졌는데요. 방문한 곳은 견공선원으로 청솔 스님이 13년째 유기견 구조와 보호, 입양 활동을 하고 있는 곳으로 약 170마리의 개와 고양이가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스티커스는 닥터라보의 기능성 배변 패드 768개와 닥터맘마 사료, 뉴트리캣 간식 등 유기견들의 생활 필수품을 제공하고 견사 청소에 나섰습니다.
청소하고요. 그리고 좀 이렇게 후원 물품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그걸 좀 깨끗하게 정리하는 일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도와주러 왔는데 제가 힐링하고 가는 것 같아요. 뿌듯하고 좋고 다음에 또 와야겠다 생각을 계속해요.
또 수의사 출신인 송준호 부대표가 유기견 건강 상태를 체크하고 열악한 환경에서 모여 지내는 동물에게 꼭 필요한 백신 접종 봉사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이런 봉사에 조금 더 많이 신경을 써주면 이런 아이들의 어떤 장기적인 관리나 이런 건강적 차원, 궁극적으로는 이 아이들 조금 더 좋은 곳으로 입양 갈 수 있는 어떤 시간들이 이제 생기기 때문에 많은 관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스티커스는 반려인과 반려동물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목표로 앞으로도 지속적인 교류를 통해 사회공헌 참여를 늘려간다는 계획입니다. 따뜻한 정을 전하며 봉사의 가치를 되새길 수 있었던 스티커스. 앞으로의 활동도 계속 응원하겠습니다.